우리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황주홍 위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그리고 우리 오 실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. 기왕에 어려운 시간, 어려운 자리 만들어졌는데, 어, 좀 화끈하게, 예, 대책을 좀, 어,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, 어, 어, 사실, 음, 생산량이 과잉된 상황은 뭐 그 농식품부에서도 인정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어, 과잉 생산된 규모도 삼, 삼만 사천 톤 정도 과잉된 걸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지금 뭐 산지나 조합의 입장에서는 한 육만 톤 정도 이렇게 과잉 생산된 걸로 보고 있고, 그러나 아, 그 과잉 생산량보다는 어차피 그 과잉 생산량이 많이 초과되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이만 톤 정도는 어, 정부에서 수매로 해결해야 가격이 유지되지 않겠는가. 그것도 또 신속하게 좀 유월 중으로 이 이만 톤 수매 발표를 해달라는 게 예, 농민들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거를, 어, 미적거리다가 시간 놓치면 안 돼요. 어, 그러면 뭐 그런 대책을 사후적으로 말이지 뭐 하면 뭐 소유권 외연강 고치는 식으로 그렇게 안 되죠. 그래서, 어, 선제적으로 좀 미리 이만 톤 수매한다라고 정부에서 발표를 해버리면 나중 실제 이만 톤 다 수매 안 해도 가격이 안정될 수 있잖아요. 네, 그렇게 좀 선제적으로 해주시길 바라고, 그리고 사실 농업의 이, 그 육 차 산업화, 이거 농식품부에서 상당히 관심 가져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뭐 이런 일이 없도록 이제 앞으로 해나가야지. 그리고, 어, 마늘 같은 경우는, 어, 쌀처럼 가격 안정제도가 없어요? 법제화 안 돼 있습니까? 아, 내가 뭐 법사위원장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걸 좀 법제화해서, 법제화해서 매년 이렇게 응급 땜질식으로 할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가격이 이렇게 하락이 예상되면 정부에서 수매량을 그때 적절하게, 에, 그 조정해가 그 가격을 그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게, 그 가격도, 어, 대충 산출이 되잖아요. 그러면 그 가격 이상으로 정부에서 선제적으로 수매를 할 수 있게 이런, 어, 법제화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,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어떻든 뭐, 어, 농식품부에서 지금도 우리 오 실장님 뭐 특히 이, 제가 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좀 좋은 대책을 마련해 주시고, 어, 하여튼 금년에는 무조건 유월 중으로 한 이만 톤 수매한다라고 좀 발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저 뭐야 이, 이 선제적으로 그걸 음, 대응을 해버리는 게 나중 출혈도 적고 어, 농민들한테도 어, 어떤 손해가 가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.
네.
잘 좀 그렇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
예.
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서 발표는 못하겠지만 하여튼 그 만 오천 톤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. 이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그 저 제가 아니 지금 저는 말이죠, 법사위에서 우리 농민을 위한 법안은 신속하게 통과시켜 드립니다.
말씀. 네.
응? 그 우리 저 농식품부에서도 우리 농민을 위한 일은 정말 그 타이밍이 중요한 거니까 선제적으로 우선 발표라도 어, 이만 톤, 이만 톤 수매하겠다라고 그렇게 예, 꼭 해주세요.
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는 유월 말에 반드시 하겠습니다. 하겠고 농민들이 원하는 이만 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네.
예,
또 법사위원장님, 어떻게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셨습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누차 총리 상대로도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건 더 하지 맙시다.
아, 이게 타이밍이에요, 타이밍. 타이밍 정말 맞습니다. 남해